이건 비빔이고요. 얘는 칼국수랑 같이 시켰는데 이걸 또 주셔가지고 저희 책상에 6개나 있어요. 가져가셔도 되는데 또 드세요. 맛있겠다.
너가 먹고 싶은 만큼.
너무 많이 있는 거 아닌겨?
나 카메라 의식해야 돼.
부족한. 근데 왜 이렇게 많냐?
섞이고 있는 거 맞아?
그거를 한 짝씩 들고 섞어야 되는 거 아닌겨?
할 듯.
더 필요해?
하얘.
멈춰.
너가 멈춰.
아, 더 넣어도 돼.
미친 아니야?
<laughs> 정언니의 힘 빠지.
아니, 이거 반납해야 되는 거 아니야? 지금에도 우리 안 먹었으니까. 아니, 다른 분 드리면 되잖아.
아니, 아까 한 사람이 더 드세요 이랬어.
<laughs> 아니, 이것도 못 먹겠네. 바지락 칼국수 스타일이네.
그래?
바지락이 있네, 아래. <laughs>
아니, 무슨 말이야 이게?
아니, 진짜 먹어봐. 바지락 칼국수 맛이 한 번에 난다니까.
안 먹어도 돼?
아?
지금 먹어? 뜨겁고 맵고 뜨겁고 맵고 뜨겁고 맵고.
아니, 너무 많아. 양이 안 줄어.
어랄라.
알랄라.
알랄라.
오늘 되게 멋진걸? 도착.
여기가 입구야?
에? 여기에 세 개가 써있는 거 아니야? 아, 여기 세 명이라 써있잖아.
우리 청소년이.
그치? 24세까지. 이거 여기 너 거 넣어야 되지.
됐다.
진짜 55개야. 진짜 55개야. 응, 진짜 55개라니까? 이거 세봤어.
이거 두 번째.
휘었다고?
어, 그러면 이제 이렇게 일직선으로.
진짜? 이렇게 전시 93년 때 모습인가 봐요. 이렇게 설치하는 그 상 그때 그 당시. 8월 7일부터 11월 7일. 꿈돌이 굿즈들이 있네요. 지하로 내려가 볼게요. 지하에서는 수상작 바자를 하네요. 여기가 되게 예쁜 것 같아요. 3점시간 가는 데가 이렇게 유리로 돼 있는데 여기가 전 너무 예뻐요. 뭐라고? 어? 아, 일로도 들어올 수 있네. 어, 풀냄새. 예쁜데?
쟤네 뭐 먹고 살아?
카메라에 안 보이네. 이끼 같은 거 뜯어먹자. 어, 저기 있다.
쿠키도 있네. 여기 너무 좋은데 자꾸 위에서 물이 떨어져요. 자꾸 물이 머리로 떨어지는 단점이. 특별한 어머니께서 저희의 새 사진을 찍어주셨어요. <laughs> 어떻게 나왔는지 아직 못 봤지만 감사합니다, 어머님. 여기 23도다, 23도. <laughs> 바나나나? 안 달린 거구나, 근데. 헉, 여기 뭐, 여기 바나나 달렸어. 여기 하늘에. 바나나가 달렸다고. 바나나 꽃도 피는데? 대박 신기하다.
어머, 그러네. 저렇게 생겼.
나 처음 봤어, 바나나 꽃. <laughs> 망고스틴 같은데? 시아나루츠. 이렇게 작은데 커지는 거구나.
이렇게 예뻐?
이거 원래 요만해요. 엄청 작은데 한 이만해지잖아요. 처음 봤어요. 패션 후르츠. 근데 거기 엄청 기다려야 된다. 언제쯤 기다렸으면 될까?
야, 되게 아늑하다.
아, 그러네. 귀여운데? 일단 들어가자. 좀 많이 주신 것 같은데? 아늑한 걸? 거기 주방인가?
투룸이야?
아니?
아니, 여기는 화장실이랑, 아이고.
원룸인데 그냥 해놓은 거. 아, 화장실 저기야? 아니, 갖고 와.
너 죽어?
아니, 나. 여기는 공간만 30분씩.
이거라고 와서
진짜 작아서 기다려야 되나 봐요.
봐줘.
오. 와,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매워.
매워?
아, 먹을 수 있어. 맛있겠는데? 떡도 있네. 떡국떡이.
아.
아.
양이 많다. 그래, 이 그림을 원했다고. <laughs> 됐어요. 웨이팅 안 할 것 같기도 한데. 오믈렛 맛있으니까 오믈렛 하나 먹자. 레드 먹을래, 화이트 먹을래?
화이트가 더 맛있다던데?
그래, 그럼 화이트 오믈렛이랑 파스타 먹자. 이건 레어 크림 파스타.
너 유튜브 찍고 있어?
어. 왜? 플래시 까지 껴주는 게 감사요.
혹시 여기 비었으면 제가 치워드려도 될까요?
감사합니다.
뭐 또 있으신가요?
이거 나
감사합니다. 여기다 주세요.
감사합니다.
예. 맛있게 드세요.
화이트 크림 화이트 오믈렛 주시고요. 사장님이 몹시 친절하시네요. 의자. 잘 먹겠습니다.
나도 먹고 덜어줄게.
나도 내 거부터 먹어야지. 맛있어?
응. 엄청 부드러워. 아하.
애용아 안녕. 정원아, 애용이가 왔어. 어머, 너 너무 예쁘게 생겼다.
하트 좀 있어.
어머, 어머나. 어머, 어머, 사람한테 오네? 어머, 어머.
보다 가고 싶은데? 귀엽다. 핸드폰에 매달려 됩니까? 대박 귀엽다. 너무 귀엽지 않아? 사고 싶어. 비가 와서 카페를 일찍 왔어요. 가져가신다고? 영수증 리뷰하면 주던데 내가 받아줄게. <laughs> 연희가 선물로 줄게 드릴까. 예쁘다. 주문하고 기다리고 있어요. 저희가 이렇게 시켰는데 이게 그냥 먹으라고 주셨어요. 잘못 내주셔서. 딸기랑 얘는 딸기 크루아상, 이거는 여기 카페 라떼고 이건 로즈 자몽 에이드, 저는 고구마 케이크 라떼를 시켜봤습니다. 이거 뭐 누구세요?
저예요. 누구세요?
<laughs> 이건 너지요?
누구세요? 네, 무엇인데요?
이건 나.
아마도.
오!
아이고.
음.
맛있어? 알아? 뭐야, 뭐야? 맛있다는 거야, 맛이 없다는 거야? 맛있어.
맛있어요. 아니 이러고 있는데 어떻게 안 웃냐고. 사진을 저러고 찍고 있는데 말이야. <laughs>
나 얘도 좋아.
걔네 도대체 뭔지 모르겠어. 먼작기 도시락. 헐.
이러고 왔어요. 이 앞에 가서 젖어버렸네. 여기 입고 왔습니다. 귀여워. 24년 달력인가 봐.
포장지 있다?
헐.
내가 좋아하는 체크야.
큐티한데? 헐. 사람이 완전 많고. 진짜 예쁘다. 뭔가 귀여워지고 있잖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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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장님 슈퍼 인싸시다.
여기 슈퍼샵이라고?
아니, 2층이야, 2층이야. 2층 말고 여기. 나도 사고 싶다. 나는
이제
어, 그래?
펜, 응?
나 사도 돼?
연필캡?
너 사고 싶어?
아니,
지금 요것만 이렇게 있답니다. 이렇게 달고 다닐까봐.
이쁘죠?
너무 too much?
핑크색보다는 하늘색이 더 이쁜데?
두 개 달면 별로야?
괜찮아.
텐동 먹고 싶으면 먹어서.
뭐가 좋아? 어떡하냐?
네 손은 궁금하지 않아요. 메뉴나 보여주라고요. <laughs>
뭐가 좋아? 뭐뭐 시킬 거야? 그럼 너
나는 돈가스 먹고 싶어.
먹어.
나는 등심에 체다 치즈를 추가했어요.
얘들아, 메뉴가 너무 많아.
완전 예쁘죠? 그리고 저 뽀로로 우동과 너희 텐동 한 번씩 돌려줄 수 있어?
싫어.
그럼 옆태만 보여드릴게요. 뭐야?
싫어.
양파밖에 없어?
짠. 아니, 오징어야.
아, 양파?
새우인가?
얘는 너 뭔데?
그냥 텐동이 뭐야, 이거.
어? 어묵이 엄청 크다.
응.
내 거 먹어.
이제 와서 남긴다고 달랐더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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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 퍽이나 먹겠다, 야.
우리 강렬.
그런데 어차피 먹을 게 없어. 먹을 수 있을까? 기다리겠죠. 커피를 사면 돈이 없어집니다. 하지만 커피를 사지 않아 돈은 없고 가져가세요. 복 나눠주신다. 귀여운데? 너무 웃기다. 어디다 붙이지, 근데?
파이어.
감사합니다. 이거. 이거 주셨어. 맛있겠다. 좀 나는 스테이키동 먹을게, 그냥. 안전빵으로. 명란 옥차집게. 맛있겠는데? 정원이도 명란 옥차집게를 시켰어. 저희 전 스테이크 덤밥이에요. 잘 먹겠습니다.
나 올려줄게.
야, 진짜 예쁘게 먹는다.
형 진짜 배불러.
앞에 분 기다리지 마시고 안쪽으로 천천히 이동 부탁드리겠습니다.
맛있는 게 많은데?
매장 안에서는 빵 고르는 드리겠습니다.
나는 뭘 사지?
매장 안에서 빵 고르시는 분들 앞쪽으로 먼저 이동 부탁드립니다. 따로 없기 때문에 앞에 분 기다리지 않으셔도 됩니다. 안쪽으로 먼저 이동하셔서 원하
딸기롤은 없네. 옛날에 딸기롤 있었는데.
티라미수 롤은 있어.
두 개야?